네, 찍구입니다. 오늘 보 방송 퓨처파이트입니다. 어, 어, 오늘도 재밌고 색다르게 플레이해볼게요. 로딩 된 중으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우편함 가가지고 아이템 다 받아주고요. 다 받아주고 상점 가가지고 무료 상자 깔게요. 가요 뭐가 날까요? 부부 부처파이트! 로난 나왔네요. 로난. 얘를 얻읍시다. 그러면 바로 이벤트 퀘스트 갈게요. 음... 이거 초기화 됐네요. 분명히 타일란 배틀이랑 얼라이언스 배틀 이런 거 다 깼는데 초기화가 됐네. 뭐 다시 하지 뭐. 됐고, 그 다음에 이거 강화시켜주고, 필요없는 것들 다 넣어버려. 넣어버려. 강화됐고, 이번에는 얼라이언스 배틀 고싱 헐크버스터 울버린 블랙팬서 이렇게 있네요. 갑시다. 다 없애버려. 달려버려. 오, 데미지 완전 많이 주는데. 오, 보스까지 나와. 보스 클리어. 없애버려. 한꺼번에 날려주고 없애줘.
날려버려. 데미지가 많이 안 주네요. 다 피해주고 가자. 나이스. 두 번째 보스. 과연 지는 건가? 이기겠죠? 지진 않겠죠? 없애버려. 녹여버려. 한 대 더. 그렇지. 이번에는 울버린으로 가자. 울버린으로. 자, 죽여버려. 바로 블랙팬서로. 다 없애버려. 공격력 완전 낮네. 죽어버리고. 자, 날려버려. 죽었네요. 어쨌든 깼습니다. 미션은. 도전과제 획득 해주고요. 이번에는 특수임무 갑시다. 특수임무 갑시다. 이번에는 팀을 바꾸시다. 예, 사론 넣고 그 다음에 루나스노우 넣고 갑시다. 고! 다섯 번만 클리어하면 바로 미션 성공입니다. 어, 자동이 돼버렸네. 루나스노우로 가볼게요. 오, 간지. 완전 센데? 완전 멋있어. 다 얼려버려!
Hidden route 발견. 카드 효과 발동 이네요. Hidden route clear 라네요. 자, 보라색깔 스킬 고고싱 clear. 다음으로 갑시다. 고고싱. 로딩된 중으로 플레이해볼게요. 동료 난입 인페르노 네요. 이번에는 샤론으로 해봅시다. 샤론으로 없애버려. 그렇지. Hidden route 발견. Hidden route가 빨리 발견됐네요, 이번에는. 자, 이거 브레이커 써주고. 그렇지, clear. 왜 안 가죠? 아, 일로 가는 거구나, 이번엔. 블랙홀! 다 빨려들여. 없애버려! 스킬 완벽하게 clear. 갑시다. 사용해주고. 동료 난입. 이번에도 동료 난입이네요. 루나 스노우로 해볼게요, 이번에. 그렇지, 잘하고 있어. 다 얼려버려! 와, 완전 멋있어. 역시 루나 스노우야.
없애버려! 오, 데미지 삼천. 사천은 안 나오나? 그만큼 약한가 얘가? 다 올려버려! 히든 루트 발견. 이번에도 발견됐네요. 갑시다. 클리어. 자, 보라색 스킬 씁시다. 오싱. 클리어. 세 번 클리어했고요. 이번에 두 번만 클리어하면 미션 성공입니다. 어, 인벤토리 가가지고 이거 쓸 수 있는 애 있나? 없네. 이거는 이것도 없네. 자, 고고싱 갑시다. 이번에는 아이언맨으로 해볼게요. 또 동료 난입이네요. 동료 없어도 되는데 아이언맨 할 때는. 없애버려! 스킬 안 써도 바로 이기 버리죠. 스킬 마무리. 없애버려. 루트 난입이 빨리 됐네요 이번에는. 일로와! 클리어. 너무 쉬운데? 아이언맨으로 하니까. 다 날려버려! 다 없애줘. 없애줍시다. 클리어. 미션 성공.
루나스노우 레벨업 해줍시다. 못해주네. 그럼 버리고 스킬 레벨업. 못해주네. 그럼 이거 장착. 좋은 게 없네요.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클리어하면 미션 성공입니다. 이번엔 자동으로 해볼게요. 미션 성공! 이제 퀘스트 확인하러 갑시다. 자, 획득했고요. 이번에는 타임라인 배틀 가볼게요. 갑시다. 이러면 저죠. 바꿔서 이 정도는 괜찮아. Go! 투, 원, go go go! 오, 육천! 공격력이 육천이네요. 바로 녹여버리고 스파이더맨도 바로 이겨버리고요. 첫 번째 판은 승리! 가뿐하게 승리했고요. 두 번째 판은 이길지 질지 한번 플레이해봅시다.
고! 오, 데미지가 오천. 만, 만 나왔다, 만. 만 정도. 와우, 완전 멋있는데. 클리어. 두 번째 판도 가뿐하게 승리. 오, 지는데? 안 돼! 내가 멈추질 않았어. 이러면 지는데? 고! 오, 뭐야? 이기는 거야? 이기는 거야? 아니죠. 지고 있죠. 뭐야, 이기는 줄 알았더니만 지네. 어우, 뭐야, 칠 호가 돼? 말이 안 돼, 이거. 칠 호까지 되니까. 사기잖아, 칠 호가 되니까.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이걸. 칠 호까지 되면 어떻게 이겨? 지금 막상 막합니다, 지금은. 언제까지 칠 호가 되는 거야? 계속 싸우겠다, 계속. 끊임없이 싸우겠다, 끊임없이. 승부가 안 나는데요? 어, 피가 줄줄줄 않아. 스킬 써줘버려! 다 날려줘버려! 졌다. 패배. 세 번째 판은 패배했네요. 이번엔 네 번째 판입니다. 이, 일, 고고고! 캡틴 아메리카는 가뿐하게 승리해주고요. 이번에는 토르 여자 버전이네요. 아이언맨 대 아이언맨. 진짜는 누구일 것인가? 저의 아이언맨이 진짜였네요.
고싱. 로딩 대행 중으로 플레이해볼게요. 고! 워머신 대 아이언맨. 과연 승자는? 오, 아이언맨이 지겠는데요? 오, 이겼어. 일단 이겼어. 이번엔 지는 것인가? 승리. 다행이다. 윈터 솔저의 아이언맨 승리. 와, 워머신한테 질 뻔했어요. 워머신한테. 근데 가뿐하게 승리했네요. 다 도전 다 받아주고요. 나머지 두 개는 나중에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해봤는데요. 방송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그럼 내일 또 재미난 아 재미난 리뷰 리뷰 이번 방송으로 만나보시죠. 안녕, 바이바이, see you later.